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요즘 여러분의 빌딩은 안녕하신가요? 공실률이 너무 높아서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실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책임임차로 계약된 봉천동 빌딩입니다. 실제 상권과 입지에 맞게 경동하우징에서 업종을 제안하고 또 그에 맞는 설계를 진행해드렸는데요. 업종에 딱 맞는 설계를 진행하여 단순히 공간을 효율적으로 바꾸는 것이 아닌 임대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고 공실률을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경동하우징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빌딩도 더 높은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리모델링의 기준, 경동하우징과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이정민 건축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건물은 봉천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오늘은 서울대 입구역 상권을 분석하고 도출된 최적 설계 전략과 실제 책임 임차 적용 사례를 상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설명드릴 부분은 상권 분석입니다. 해당 건물은 서울대 입구역의 주요 스트리트과 직접 연결되지 않아 목적성 있는 방문업종이 필수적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지역은 거주인구 대비 세대수가 많은 것으로 보여지며 특히 원룸과 오피스텔 등 1인 가구의 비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이러한 상권 특성을 고려해 이 프로젝트의 기본 구성은 다음과 같이 설계했습니다. 지하층은 공유창고, 1층은 소매점으로 구성, 2층에서 4층은 고시원, 5층 또한 고시원 적용을 고려했으나 연결 계단이 최소 2개가 필요하다는 법령에 따라 면적 손실이 크고 임대 효율성이 저하되는 문제로 인해 일반 상업시설로 구성했습니다. 제일 먼저 설명드릴 지하층은 공유창고로 설계했는데요. 이 업종은 단순히 공간 제공만 필요하기 때문에 뛰어난 가시성이 필요 없었습니다. 또한 소형 가구는 좁은 거주 공간으로 인해 수납에 어려움을 겪고 캠핑이나 자전거 같은 취미용품 보관 공간이 절실한 점을 고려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건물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될 2, 4층의 프리미엄 고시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봉천동 서울대 입구역 주변에는 현재 약 50여 개의 고시원이 운영되고 있을 정도로 고시원 수요가 엄청난데요. 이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 우리는 프리미엄 고시원으로 설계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각 방에는 개별 화장실, 세탁기, 냉장고 등이 제공되고 벽체는 200mm 두께의 내화 구조로 시공하여 프라이버시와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5층은 고시원 대신 근린생활시설로 전환하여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보다 다양한 상업 및 사무 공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1층은 높은 유동인구와 건물 사용자 접근을 고려해 일반 식음 소매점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번 설계의 포인트 중 하나는 면적 인센티브를 극대화하여 증축을 최대화하기 위한 장애인 승강기와 외부 계단 도입입니다. 먼저 12인승 장애인 승강기를 설치하여 1층과 지하층 사이의 이동 동선은 크게 개선함과 동시에 장애인 승강기로 면적 인센티브를 받아 연면적 산정에서 제외되어 내부 임대 가능한 순수 면적을 늘릴 수 있었습니다. 외부 계단의 경우 벽면에서 약 1m 되는 부분은 건축 면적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내부 계단실로 설치하게 되면 계단실 면적 전체가 연면적에 포함되어 임대 가능한 공간을 줄이게 되지만, 외부에 설치함으로써 계단실 면적 일부분을 연면적에서 제외받아 전체 임대 면적을 추가적으로 늘릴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설계 디자인은 건축법 시행령 및 소방법 관련 법령의 피난 및 안전 기준을 충족하면서도 내부 연면적 손실을 줄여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효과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서울대 입구역 상권 분석과 그 결과 도출된 최적 설계 전략을 자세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설계는 각 층별 용도 변경과 면적 인센티브 확보를 통해 임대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서울대 입구역이라는 특수성을 고려한 공간 활용에 좋은 책임 임차 사례입니다. 지금까지 유정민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 공실률이 높아지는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단순한 임대가 아닌 상권에 적합한 업종 선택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에 딱 맞는 설계가 진행되었을 때 오늘의 사례처럼 공실 없는 빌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경동하우징은 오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건물의 가치를 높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하고 새로운 설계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모델링의 기준 경동하우징이었습니다.